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Song JoongKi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계속 찾아와 주시고. 몇 번째예요? 계속 따라다니네? 저희 티끌모아 로맨스 정말로 제작비도 정말 티끌티끌 모아가지고 어렵게 만든 영화고요. 저희 배우들, 감독님 촬영 정말 열심히 재밌게 영화, 여러분들께 유쾌한 영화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촬영했습니다. 부디 재밌게 보시길 바라겠고요. 주변에 다들 트위터 하시잖아요. 좋은 영화라고 소개 좀 많이 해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주 예쁜 예슬 누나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예슬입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저 영화요 진짜 재밌어요. <laughs> 오늘 혹시라도 기대 없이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후회하실 거예요. <laughs> 네, 정말 오늘 이 영화 참 재밌게 잘 봤다라는 기분으로 집으로 돌아가실 거라는 믿음 확실히 있고요. 여러분도 돌아가셔서요, 좋은 영화이니만큼 주위 분들한테 좀 널리 널리 좀 전해주세요. <laughs> 홍보도 열심히 해주시고요. 입소문도 내주시고요. 그럼 더더욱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실 거죠? 네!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사랑해요.
네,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선물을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 주연 배우 두 분께서는 저희 노래가 담겨있는, 영화 속 노래가 담겨있는 OST를 드릴 거고요. 감독님께서는 5만 원짜리 상품권을 드릴 거예요. 네. <laughs> 드리고 싶지만. 네, 그래서 저희 영화 컨셉이 돈 없어도 연애하자잖아요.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한테 그런 컨셉 삼아 이거 보태서 연애하시라고 전달드릴 거고요. 감독님이 재미 퀴즈로 먼저 내주실 거예요.
야, 퀴즈보다는 이 상품권이 오늘 또 빼빼로 데이니까 이 커플들이 데이트하려면 돈 좀 들잖아요. 네, 그분들한테 드릴게요. 커플분들 오셨으면 손 좀 들어보세요. 커플. 자, 그러면 이 커플 중에 가장 자기네 커플이 가장 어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저쪽? 이쪽은 커플이 아니신 것 같고, 저 뒤에 예, 내려오세요.
손을 꼭 잡고 내려오시네요. 네. 어린 아. <laughs> 자, 준기 씨.
랜덤으로 좌석을 부르겠습니다. A, B, C, D, G열. G열이 어디예요? 거기에요. 럭키 7. 그러면 옆에 8번. 네. 계세요? 아, 예. 내려오시면 됩니다.
<laughs> 저는 퀴즈를 낼게요. 제일 먼저 대답해 주시는 분이 선택될 텐데요. 홍실이가 영화에서 자주 먹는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이분이 제일 먼저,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다른 분이 당첨되셨다고 배 아파 마시고 박수를 쳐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哎，谁说 Song JoongKi 跟张根喜俩好？什么玩意儿？Song JoongKi 跟张根喜俩好，都跟我说 Song JoongKi 跟张根喜俩好，然后我今天看新闻，说 Song JoongKi 是怎么认识张根喜的呢？是通过吃橙子。然后 Song JoongKi 说他不会 让着张根喜。
네, 그럼 저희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다른 관에 비해서는 되게 많이 쏜 거예요. 네, <laughs> 그러니까 만족하시고요. 저희 영화 보시면 더 만족하실 겁니다. 저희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